자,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육 절로 팔 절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신약성경 백이십육 페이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육 절로 팔 절 말씀이에요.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 여러분, 몽골 혹시 가보신 적 있습니까? 뭐 우리가 안 가봤더라도 티비를 통해서 뭐 몽골의 그 넓은 초원, 유목민들, 뭐 이런 장면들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근데 그 몽골에는 참 말이 많잖아요. 말 뛰어다니는. 근데 말만 많이 있는 게 아니고 거기엔 또 낙타가 많아요. 낙타. 저기 뭐 아프리카나 가야 낙타가 있고 이런 게 아니고 몽골에도 낙타가 무척 많습니다. 근데 낙타가 이렇게 많다 보니까 그러니까 자기 어미 낙타를, 엄마 낙타를 잃어버리는 그런 어린 새끼 낙타도 간혹 있어요. 근데 워낙 어린 새끼니까 다른 건 못 먹이고 엄마 젖을 먹어야 돼요. 근데 엄마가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어요. 근데 이 새끼 낙타가 젖을 못 먹으면 뭐 금방 죽지요. 그래서 몽골 전통이 참 희한한 게 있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면서 참 신기하다 그렇게 느꼈습니다. 아, 이럴 때는 이런 일에 어떤 전문가가 있어요. 전문가가 어떤 사람인가 하면 악기를 연주하면서 낙타 앞에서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불러와요. 그래가지고 이 엄마를 잃어버린 이 새끼를 먹여줄 만한, 젖을 먹여줄 만한 그런 낙타를 주인이 찾지 않습니까? 그럼 그 낙타 앞에서 진을 치고, 이 사람이 이런 일의 전문가예요. 악기를 연주를 하면서 노래를 불러요. 제가 그걸 봤어요, 티비에서. 정말 신기하더라고요.
얼마나 구슬픈 곡조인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들어도 매우 구슬픈 그런 연주 곡조로 이 사람이 노래를 이렇게 쭉 해요. 그러면, 그러면 정말 신기한 것은, 희한한 것은 이 낙타가 그 노래 소리를 듣고 그 연주를 듣고 눈물을 흘려요. 실제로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그 낙타가. 그러면 이게 무슨 사인인가 하면, 아하, 이 낙타의 마음이 움직였구나. 이 낙타가 이 엄마 이런 이 새끼에게 자기 젖을 먹이겠다고 허락을 했구나. 그런 사인이래요. 참 얼마나 신기합니까? 얼마나 신통합니까? 여러분, 이런 거 보면 비록 동물이지만, 사람이 아니죠. 동물이지만 동물에게도 분명히 감정이 있다. 동물도 슬픈 걸 슬픈 것으로 느끼고 불쌍한 것을 불쌍한 것으로 느끼고, 뭐 긍휼한 마음, 우리 사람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낙타도 동물도 감정이 있다. 감정이 있으니까 그 구슬픈 곡조, 악기, 여기에 공감을 낙타가 하는 거지요. 성도 여러분, 이 낙타에게 참 동물이지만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만일에 만일에 이런 짐승에게도 이런 동물에게도 다른 불쌍해 보이는 동물에게 공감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그런 재능을, 그런 요소를 하나님이 주셨다면 왜 하나님께서 사람의 아픔, 사람의 어려움 여기에 공감하시지 않겠는가, 이 말씀이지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사람에 대해서 우선 이거부터 이야기를 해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다 하나님이 만드셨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대요. 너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이런 노래도 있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만드신 창조주이시다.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손으로, 하나님의 지혜로 손수 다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아무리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귀한 존재들이에요.
하나님이 아무렇게나 대충 만들지 않습니다. 사람을 만들 때 만물의 영장, 이거 모든 걸 다스리도록 사람에게 그 권한을 부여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사람이 귀합니까? 이 귀한 사람 하나하나를 하나님께서 정말 값지게 다 만드셨어요. 사람이 이렇게 값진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내려 보내신 거지요. 그뿐입니까? 우리는 죄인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대신 죄인 된 우리는 구원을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은 버리시고 그 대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어요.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다 한 사람 한 사람 예외 없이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자기 자식은 짐승도 얼마나 아낍니까? 얼마나 사랑스럽게 돌봅니까? 말할 것도 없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볼 때에도 자녀니까 아주 사랑스러운 눈으로 보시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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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세요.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세요. 그리고 우리의 아픔에 하나님이 공감하세요. 그리고 한 걸음 나가서 우리가 어려울 때 실제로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 인생길을 늘 옆에서 같이 걸어가면서 우리가 그걸 느끼지 못한 때도 있지만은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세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는가 하면은 기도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성경 보면 뭐 여기저기에서 수많은 성경의 저자들이 동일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귀를 기울이시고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시고 공감하시고 그리고 응답하신 분이다. 아멘, 아멘, 아멘. 자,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이 사실을 잘 믿지를 못해요. 하나님께서 진짜로 내 아픔, 내 어려움, 그리고 내 기도, 그 목소리를 들으시고 공감하시고 거기에 반응을 보이시고 응답하신다. 이 사실을 뭐 말은 어떻게 할지 몰라도 실제로 진짜로는 잘 못 믿는 것 같아요. 어떤 여행자가 산비타, 좀 아슬아슬해 보이는 산비탈을 아주 조심스럽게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만 발을 헛디뎠어요. 그래서 저 벼랑 아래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떨어지다가 다행히 중간쯤에서 나뭇가지에 걸렸어요. 나뭇가지를 그저 붙들고 대롱대롱 매달려서 지금 뭐 위기 일발입니다. 아래를 보니까 뭐 까마득해요. 덕분에 잠깐 목숨은 건졌습니다. 그야말로 생명줄처럼 그 나뭇가지, 작은 나뭇가지를 붙들고 있는 힘을 다해서 이 여행자가, 이 사람이 저 위쪽에다가 소리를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여보시오, 거기 그 위에 누구 없소? 날 좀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구해주세요. 간절히 그야말로 젖먹던 힘까지 다 끌어내서 외치기 시작했어요. 근데 갑자기 머리 위에서 음성이 하나 들려오더래요. 내가 여기 있다. 나는 주 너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목소리. 예. 이 사람이 얼마나 기뻤는지, 아이고 하나님, 하나님이 여기 계셨군요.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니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나는 이제 살았습니다. 하나님 나를 빨리 구해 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물론 구해주겠다. 그런데 먼저 너에게 한 가지 질문할 것이 있다. 너는 나를 정말로 믿느냐 물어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하나님, 물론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저는 매주마다 교회 나갑니다. 새벽 기도회도 나갑니다. 날마다 성경을 읽습니다. 기도도 합니다. 헌금도 꼬박꼬박 빼놓지 않고 드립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다시 물어보십니다. 아니, 아니, 그런 것 말고 네가 정말로 나를 믿느냐고 물었다. 믿다마다요, 하나님. 저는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지금 네가 붙들고 있는 나뭇가지에서 손을 놓아라. 그러면 내가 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후로는 침묵입니다.
아무 소리를 않고 있다가 갑자기 이 사람이 큰 소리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기 위에 누구 다른 이 없소. 거기 위에 하나님 말고 누구 다른 이 없소 라고 외쳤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말로는 뭐 이걸 믿네 저걸 믿네 말은 잘합니다. 근데 실제로 문제 상황에 딱 부딪히면 정말 나뭇가지에서 손을 놓을 만한 이런 믿음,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데, 그 믿음을 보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마음이 이렇게 쫄아들어서 두려워서 감히 놓지를 못하지요. 그러니까 오늘 아까 우리가 읽은 여기 팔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내가 세상에 다시 올 때에 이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을 보겠느냐, 내가 다시 올 그때까지 사람들이 과연 끈질기게 기도하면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믿음을 잃지 않고 내가 올 때까지 그 믿음을 지키겠느냐라고 물어보세요. 우리가 읽은 이 내용은 그 유명한 과부의 기도, 과부의 기도의 마지막 결론이에요. 어떤 도시에 한 재판관이 살고 있었대요. 근데 이 재판관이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성경대로 한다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도 모르고 사람은 대놓고 무시하는 이런 재판관이래요. 그러니까 재판관이니까 참 높은 직책도 있고 또 대단한 권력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분명해요. 근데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신앙이 없어요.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 인정하지 않아요. 하나님 없이 제 멋대로 살아가는 이런 사람이에요. 믿음도 없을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의 인품, 성품도 뭐 아주 별로예요. 사람은 자기가 좀 높은 위치에 있다고 대놓고 무시를 하는, 대놓고 무시를 하는 이런 사람이래요. 이 재판관이. 근데 그 도시에 또 누가 살고 있는가 하면은 한 과부가 살고 있었대요. 근데 이 과부는 참 어렵게 어렵게 사는 사람 아니겠어요? 근데 어떤 억울한 일을 당했어요. 이 사람 어디 찾아갈 데도 없어, 무슨 돈도 없어, 그러니까 변호사를 뭐 고용하거나 이럴 돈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직접 자기 발로 이 재판관을 찾아가서 하소연을 하는 겁니다. 재판관님, 재판관님, 내가 정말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제발 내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내 원한을 풀어주세요. 라고 간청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 이 재판관이 그 말을 들어주겠습니까?
생긴 걸 보아하니 뭐 아무런 유익도 이득도 없을 것 같고 이 사람을 봐줘도 무슨 돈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 그러니까 뭐 대번에 거절을 했지요. 그리고 우리 식으로 이제 풀어서 생각을 해보면, 이 과부가 찾아갈 때마다 자기 비서한테 이야기를 해서 나 없다고 그래, 이렇게 말을 했거나, 아니면 그저 경비원에게 살짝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 과부 오거들랑 그냥 쫓아서 보내버리세요 라고 이야기를 재판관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웬걸이요, 이 과부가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얼마나 끈질긴지 끈질기게 이 재판관이 가는 데마다 쫓아다니는 거예요. 회사를 나가면 회사 정문 앞에 딱 출근할 때 서 있고, 퇴근할 때도 회사 앞에서 기다리고 있고, 심지어는 이 재판관의 집까지 쫓아가서 재판관에게 간청하고 간청하고 끈질기게 간절히 내 원한을 풀어주세요, 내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도와주세요, 이런 거예요. 이 재판관이 나중에는 예수님 말씀에 생각을 바꿨대요. 야, 안 되겠다. 내가 정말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하면서 사는 그런 사람인데 이 과부가 얼마나 나를 괴롭히는지, 이 과부 때문에 도무지 살 수가 없다. 이 내버려 두면 계속 나를 따라다니면서 낮밤을 가리지 않고 내가 이 과부 때문에 괴로움을 당하게 됐는데 안 되겠다. 생각을 바꾸자. 차라리 이 과부의 간청을 빨리 들어주고 내가 좀 해방이 돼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 하신 말씀이, 자, 이 불의한 재판관이 하는 소리를 들어봐라. 옳지 못한 재판관이라 할지라도 과부의 간청 때문에 너무 귀찮아서 귀찮아서 소원을 들어준다고 하지 않느냐. 하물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자들이 밤낮 부르짖는 그 소원을 어찌 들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올 때, 내가 다시 세상에 올 그때까지 간절히 그때까지도 믿음을 놓치지 않고 기도하고 끈질기게 기도하고 응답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있겠느냐. 그런 믿음을 내가 볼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기도는 그렇습니다. 여기 과부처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런 비유를 말씀해 주시지 않았겠어요? 무슨 말입니까? 기도는 자고로 응답받으려면 다른 수가 없습니다. 여기 비결을 가르쳐 주셨어요. 끈질기게 기도를 해야 됩니다. 간절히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냥 대충 기도하면 효과 없어요. 한두 번 기도하고 그냥 에이 뭐 응답 안 되는가 보다 하고 그쳐버리면 영원토록 응답 못 받습니다. 기도는 항상 그래요. 하나님이 듣는 기도는 따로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기도를 눈여겨보겠습니까? 어떤 기도에 마음이 움직이겠습니까? 우리도 그러잖아요. 간절히 이 과부처럼 마음을 담고 담고 또 담아서 끈질기게 낮밤을 가리지 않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하나님 내 억울함을, 하나님 내 소원을, 하나님 내 처지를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죠. 마음이 움직이시죠. 성도 여러분, 어떤 기도는 금방 응답이 돼요. 예, 금방이냐 아니면 나중에 응답되는가, 이건 우리가 결정을 못합니다. 그건 하나님 소관이에요. 근데 성경을 봐도 그러잖아요. 그저 어, 맹인이면서 거지 노릇을 했던 바디매오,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리를 듣고 주여, 다윗의 자손이여, 하나님의 아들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야 시끄럽다 조용히, 더욱더 큰 소리를 질러서 간절히 끈질기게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예수님이 발걸음을 멈추고 바디매오를 부르지 않습니까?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예, 보기를 원하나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 자리에서 당장 눈이 번쩍 뜨여져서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습니까? 즉석에서 바디매오의 기도는 응답을 받았어요. 여러분, 이런 기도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근데 또 어떤 기도는 하나님의 우리가 알 수 없는 어떤 깊은 지혜 가운데서 연장, 연장, 보류, 보류, 한 달이 가고 두 달이 가고 일 년이 가고 이 년이 가고 십 년이 가고 이십 년이 가고 그래도 응답이 안 되는 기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실망하지 마세요. 끈질기게 간절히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거지요. 그 기도의 아버지로 알려져 있는 조지 뮬러는 그렇습니다. 평생 오만 번의 많은 기도 응답을 받았대요. 거의 모든 기도가 다 응답받은 거예요. 아주 친하게 지냈던 친구 다섯 명이 있는데 다섯 명의 영혼을 위해서 처음에 안 믿는 사람들이었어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조지 뮬러가 기도하기 전에 네 명은 다 응답을 받았어요. 예수를 믿게 됐어요. 한 사람 남았어요.
근데 이 한 사람은 조지 뮬러가 죽을 때까지 무려 오십이 년, 얼마나 장구한 세월입니까? 긴긴 세월, 오십이 년 동안을 기도를 했는데 이 사람은 까딱없어요. 요동하지 않아요. 여전히 안 믿어. 결국 이 사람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그 광경을 못 보고 조지 뮬러는 그만 숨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곁으로 갔어요. 조지 뮬러가 죽는 그 순간까지도 이 사람에 대한 기도는 응답을 못 받은 거예요. 근데 정말 희한하게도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이런 것까지도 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죠. 조지 뮬러가 죽고 난 뒤에 이 친구가 자기의 친구 뮬러가 나를 얼마나 사랑했던지 내 영혼을 위해서 무려 오십이 년 동안 한평생을 한결같이 자기 영혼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그 소식을 듣고 마음에 너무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때 뮬러가 죽고 난 뒤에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구주로 영접을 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근데 거기가 끝이 아닙니다. 이 마지막 사람, 이 사람은 그 뒤부터 영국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간증을 했는데요. 뭐라고 간증을 했는가 하면은, 여러분, 조지 뮬러의 모든 기도는 다 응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서 있는 내가 바로 뮬러의 최후의 응답입니다. 내가 바로 조지 뮬러의 마지막 기도 응답이 올시다. 사람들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를 몇 분 뒤면 맞이하게 됩니다. 어려운 광야 인생길, 또 어떤 인생의 어려운 변수가 내 눈앞에 나타날 줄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뭔가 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내가 어렵고 힘들 때에 거기에 공감하신다. 나를 불쌍히 여기신다. 그리고 나를 돕기를 원하신다. 무엇을 통해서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종종 우리를 도우세요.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랬으면 좋겠어요.
내년도에는 기도할 때 여기 나와 있는 이 과부처럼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라고 주님께서 이미 하나의 모범으로 예시로 보여준 것 아니겠어요? 간절히 기도하세요. 끈질기게 기도하세요. 응답 받을 때까지 기도하세요. 하나님의 귀를 크게 넓게 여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응을 보이신다는 것을 믿고 믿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기도하셔서 모쪼록 가지고 있는 모든 기도 제목 다 응답받는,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어린이도 우리 샬롬 어르신들도 모두가 다 응답받는 우리 모든 남서울 은혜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